Super grenade! Super grenade!
Hi everyone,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무튼 오늘 리뷰할 물건은 전에만 보여줬었죠. 최저가 M79 유탄 발사기고요. 포함된 유탄 말고도 airsoft용 40mm 유탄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었죠. 가스를 넣고 빵! 이렇게 쏠 수도 있었고, 그때 아마 내가 김정은 머리를 한번 쐈을 건데 <laughs> 산탄으로 대단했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킹 한 다음에 퍼프디노 스프레이로 도색을 했었고, 이거 역시 플래툰 컨벤션에 가져갔었죠. 특히 이런 스프링 유탄을 달고요. 이것 좀 대단해. 이것 타오바오에서 직구했었었는데 지금은 청년이신연구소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게 되게 좋은 게 사이즈도 그냥 40mm 유탄 발사기 사이즈고, 으차 이렇게 해가지고 외피는 메탈, 끝에는 스펀지예요. 무게추가 들어있는데 뇌관을 누르면은 압축된 스프링 덕분에 탄두가 뻥 하고 날아가거든요. 이거 전에 플래툰 컨벤션에서 한 20m는 능히 날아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물론 곡사로. 바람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가스 안 쓰고 반영구적으로 쓰고 탄두 2개 들어있습니다. 요건데 이렇게. 아무튼 이것도 청년이신연구소 판매 중이니까 관심 분들은 한번 봐주시고, 근데 요거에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 이겁니다. 정확히는 개수? 좀 더 개수된 버전이라고 말할 수는 있는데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이겁니다. 옛날 버전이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옛날 버전에는 그냥 레이지만 적혀있지 않나? 내 기억에 그런가? 그리고 솔직히 18세 이상용 적혀있는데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laughs> 탄이 안 들어있거든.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가 들어있긴 한데 그림은 옛날 거다. 가장 중요한 기믹만 설명하고 있네요. 요 나사를 푸른 다음에 살짝 눌러서 방아쇠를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유탄을 빼고 넣을 수 있도록 총열을 꺾는 레버, 안전장치, 이게 다예요. 영상 다 봤다. 그 다음에 모습을 드러낸 M79 유탄 발사기 sawed-off 버전입니다. 정확히는 전에 말씀드렸죠. 데브그루에서 빈라덴 사살작전에 투입됐었던 물건 중 하나인데, 그 엄청 커다랗던 M79 유탄 발사기를 좀 더 휴대성 좋게 총열 자르고 개머리판 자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믹은 동일하고요. 기존 메탈 부품이었던 것도 동일한데 보시면은 가는자 고정 뭉치 메탈이고요. 걸쇠, 레버 뭉치, 방아쇠 유니트 뭐 그대로예요. 메탈 그대로고, 대신에 제가 느낀 차이점으로는 제품의 완성도, 내구성 그런 게 좀 더 개선이 된 것 같아요. 특히 그립 같은 거는 지난번엔 분해가 돼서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는 조립이 돼서 와 있고, 옛날 거는 나사를 조이면 쪼일수록 이게 좀 접착이 안 돼 있어가지고 벌어졌거든요. 그립이 벌어지고 빠지는 게 있었는데 제 거는 그런 거 없이 딱 잡혀 있습니다. 흔들림도 없고요. 위에 부품도 전에 나사가 조금씩 풀려가지고 좀 흔들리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지금까지 사용했을 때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안전장치는 그대로 좀 너무 부드러운 조작감이어가지고 쥐거나 움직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살짝 위로 올라가. 그럼 안전장치가 걸리고요. 내리면은 안전장치가 풀립니다. 그 다음 외형적인 차이점으로 봤을 때 나뭇결이 생겼죠. 전에는 그냥 갈색 아니면 핑크였는데, 핑크 솔직히 나는 핑크 갖고 싶었어. 솔직히 갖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의 눈과 대중성을 위해서 갈색을 했었고요. 이번에는 진짜 나무 무늬가 입혀져가지고 훨씬 보기 좋다. 그리고 신경 쓰였던 레이지 원 각인이 없어졌죠. 각인이라 해봤자 사실은 프린팅 된 거지만 그래도 있고 없고 차이는 커. 제가 도색을 마음먹었던 이유가 그거예요. 나무 무늬가 없고 레이지원 각인이 있었는데 그거를 깔끔하게 해결해 주니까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예전과 동일하게 안쪽에 강선 아닌 강선이 있고 칼라 파트는 없었어가지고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서점에서 2,000원 정도에 팔고 있는 페인트 마카로 칠을 했습니다. 이게 유탄 발사기도 총 아래 다는 거면은 난 솔직히 상관 안 하는데 standalone이잖아. Standalone이면은 왠지 칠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참 그래. <laughs> 오해받기 싫으면은 칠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비록 수정탄이나 너프탄이어도 특히 얘는 비비탄용 가스 유탄이 그대로 호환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오해를 좀 줄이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번 구성품을 좀 보자면은 조립에 필요한 렌치, 그립 겸 개머리판용이죠. 그리고 상부 레일입니다. 지난번에는 상부 레일을 따로 샀었죠. 이번에는 그대로 세트로 들어있네요. 짜짜짜짜. 근데 전용품이 아니라 되게 공용 옵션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건 왜일까? 뭐야, 나사도 잘 안 들어가는데? 아니, 저희도 그랬다. 이렇게 길을 미리 한번 잡아놓은 다음에 다시 풀어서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 조준은 할 수가 있는데 솔직히 조준이 필요한가? 이렇게 레드윈 도트를 한번 달아볼까요? <laughs> 이게 좀 클래식하면서도 틀딱티컬이라 해야 되나? 작동이 돼. <laughs> 또 어울려. 이게 의외로 웃겨. 아, 맞다. 그리고 내가 말을 안 했네, 이거. 특히 방한장갑 같은 거 꼈을 때 좋은 방법이 있죠. 손으로 나사를 풀어준 다음에 눌러서 띄워주고 이런 식으로 90도로 방아쇠우를 이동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게 벙어리 장갑 같은 걸 꼈을 때도 무리 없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구조상 너무 많이 자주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여기 나사가 빠질 수가 있어요. 한 번씩 정말 가끔씩 생각날 때 조여주시면은 분실 안 되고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야, 그럼 이거 콜 오브 듀티 유튜버 되는 거 아니야? 난 유튜버 유튜버? <laughs> 아니, 편집해야겠다.
네, 유탄 발사기 가호할 만한 위력 잘 보셨나요? 정확히는 유탄 쉘에 따라서 성능이 좀 달라지는 거긴 하지만 이런 상당히 저렴하고 가스 안 쓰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스펀지 유탄과 함께 하면은 더 재밌게 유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뱀병장 인더스트리의 카메라형 유탄 발사기 죽이는 카메라 있잖아요. 거기도 싹 들어가고 이렇게요. 한 5만원 돈이면 살 수 있는 이런 저렴한 gp30 제가 리뷰했었죠. 여기서도 그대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각도가 안 나오네. 아무튼 이렇게 장착이 되고 그대로 호환돼서 발사가 가능하죠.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시고 해당 제품 링크는 아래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